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정말 오랜만에 명품 제품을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루이비통 장지갑인데요. 루이비통 사라월릿 제품이에요. 어, 칼라는 네 가지가 있는데 저는 안감, 안감 칼라를 빨간색으로 선택을 했어요. 강렬한 빨간색이 아주 예쁜 것 같죠? 이걸 결혼기념일 선물로 받았고요. 어, 대전 갤러리아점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남편이 서프라이즈라고 금요일 밤에 몰래 사서 혼자 사서 왔더라고요. 가격은 구십만 원이고 제품 이름은 M 육이이삼육 제품이네요. 바깥의 겉감은 캔버스고 안감은 소가죽이라고 해요. 이 모노그램의 겉가죽 캔버스 원단의 장점은 오염이, 어, 쉽게 되지 않고 내구성이 강하다는 점이겠죠? 음. 이걸, 어, 남편이 결혼기념 선물이라고 한번 보여준 적이 있었는데 사이트에 남편이 결혼기념일 선물이라면서 구매하기 전에 그 루이비통 사이트에서 한번 보여준 적이 있어요. 근데 제가 그때 분명히 요즘 장지갑 안 쓴다. 나는 삼성페이를 쓰니 짧은 지갑을 이야기를 했었죠. 근데 남편이 이제 그 결혼기념일 시기에 맞춰서 여러 군데를 확인해 보다가 대전에 겨우 이 제품이 하나 있어서 이걸 직접 가서 구매를 해왔다고 해요. 특히나 매장 직원에게, 어, 요 같은 라인의 짧은 반지갑 정도의 크기를 물어보니 요즘 누가 짧은 지갑을 하냐며 제 나이 때는 이 장지갑을 써야 된다고 합니다.
진짜 언제 샀냐? 금요일 아예 직접 사서 산 거야? 아, 근데 내가 내가 말한 거 안 샀지? 내가 말한 거 안 산 거지. 괜찮네.
아, 내가 그런 거 애들만 들고 애들이 들고 다니는 거라.
응? 안 그래. 나 우리 직원들한테 얘기했더니 너무하신 거 아니냐고. 요즘 누가 다 들고 하냐고.
걔네들 어리잖아.
야, 삼십 대야.
야, 우리 어리 저희 건 애들은 이거 추천해줬어. 누가 작은 거 들고 다니냐고.
누가? 매장에서?
오, 기어이, 기어이 긴 걸. 냄새 좋은데?
뭐 그렇게 이야기를 했대요. 그래서 확신에 찬 남편은 바로 그냥 이걸 결제를 해갖고 왔대요. 참 고마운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이게 사실 백 퍼센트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별로 애착이 안 가요. 제가 이거는 뭐 선호도의 차이겠지만 기본적으로 요즘 가방도 다 작게 나와서 이거를 안에 못 들어가는 가방도 있고, 음, 그냥 카드 지갑 정도로 좀 작은 지갑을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좀 아쉬움이, 아쉬움이 남지만 또 불만을 토로하면 다음에 이런 선물을 안 해줄까봐 네, 대충 한마디 하고 넘어갔습니다. 네, 이 제품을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처음에 여기에 이런, 이런 하얀 껍질 같은 게 있어서 이게 뭔가 했더니 이게 그 접착제인가 봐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간단히 떼어주면 <laughs> 그냥 뭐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더라고요. 안감에 이렇게 루비통 로고가 찍혀 있고요. 어, 이 안감의 레드 컬러가 너무 예뻤어요. 이게 참 반지갑 사이즈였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이 빨간색 레드 포인트 때문에 정말 들고 다닐만 합니다. 음. 네, 수납 공간은 정말 넓어요. 앞에 이미 네 개를 넣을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삼 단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삼 단에 여기 안쪽으로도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 또 한 칸의 수납 공간이 있고요. 또 이 안쪽으로는 여섯 개의 카드를 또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또 주머니가 있고요. 그리고 지퍼가 있습니다. 사실 예전에는, 아, 예전에는 많이 쓰는 스타일이었는데 요즘 워낙에 카드 지갑도 많이 들고 다니기도 하고 핸드폰 삼성페이, 저 삼성폰 쓰거든요. 삼성페이를 많이 쓰는 추세라서 지갑을 들고 나갈 일이 없어요. 그리고 카드를 이렇게 많이 하지도 않고요. 일단 카드를 좀 다 넣어보고 말씀드릴게요. 네, 수납 공간은 정말 넓고 좋은데 요즘 이렇게 많이 안 갖고 다니잖아요.
네, 제가 몇 번 써보니까 이게 자주 사용하는 카드는 저는 이쪽에 배치를 하게 되더라고요. 일부러 마트 갈 때도 지갑을 들고 갑니다. 그냥 가방에 집에 놓고 다니는 게 너무 아깝기도 해서 <laughs> 네, 일단 집 앞에 슈퍼라도 갈 때 무조건 들고 갑니다. 그리고 안쪽에는 잘 쓰지 않는 카드들을 넣고 다니고 있고요. 현금은 원래 갖고 다니는 편이 아닌데 지갑을 이렇게 들고 다니게 되니까 현금도 좀 챙겨서 다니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잘 챙기지도 않은 영수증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는 보안 카드들 있고요. 좀 아쉽긴 하지만 굉장히 예쁜 제품이다. 특히 안쪽에 요 투톤의 요 빨강 레드 컬러가 정말 예쁘다. 유행이 돌고 돌아 장지갑이 다시금 많이들 사용을 하게 된다면 글쎄요, 저희 딸, 딸이 복고풍으로 쓰게 되지는 않을까요? 음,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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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요만한 사이즈였다면 너무너무 아쉽습니다. 네, 빨간색 포인트가 나름 너무 예뻤던 루이비통 사라월릿 장지갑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